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 고르크코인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자, 일단 고르크코인 홀더분들 우리 박수 한번 치고 가시겠습니다. 자, 어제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우리 토트넘 대 맨유 경기 누가 이겼습니까? 토트넘이 일 대 영으로 맨유를 격파하고 손흥민이 십 년 만에 우승컵을 들어 올렸다. 자, 이로써 손흥민의 모든 퍼즐은 다 맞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르크코인 영상인데 웬 축구 내용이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은데요. 자, 어제 저희가 이 토트넘 대 맨유 누가 이길 것 같냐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토트넘이 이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좋아요 부탁을 좀 드렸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좋아요가 삼십칠 개밖에 안 달렸었어요. 자, 그런데도 어쨌든 토트넘이 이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르크코인 홀더분들 중에서 토트넘 팬분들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만약에 토트넘이 우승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고르크코인의 엄청난 호재 한 가지 들고 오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 자, 거짓말같이 오늘 또다시 이 고르크코인의 엄청난 호재가 터졌습니다. 자, 또한 차트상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이십일 이평선 아래에서 결결거리고 있던 이 고르크코인이 어제 강하게 이 이십일 이평선을 넘어섰고요. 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차트가 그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뭐예요? 영 점 영이삼사구 라인, 해당 파란색 저항선이죠. 해당 파란색 저항선을 만약에 뚫어내고요, 한 번에 지지를 해주는 순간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차트가 그려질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고르크코인 이슈부터 한 가지 빠르게 살펴보실게요. 자, 살펴보시기 전에 뭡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고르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슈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트위터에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메긴 켈리라는 트위터 계정에서, 자, 보세요. 그의 삶이 쇠퇴하고 있다면 나도 쇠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의미심장한 게시글을 달아놨어요. 얘 누구예요 여러분들? 일론머스크죠. 자, 이 내용이 왜 나왔냐면요. 자, 미국의 더 아틀란틱이라는 언론사에서 일론머스크 쇠퇴와 몰락에 대한 기사를 작성을 했어요. 자, 테슬라의 혁신가가 일자리를 잃었다. 최신 정부 직원이 되었습니다 라는 기사를 발표를 했는데, 이 기사가 일론머스크를 좀 까는 그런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기사가 발표가 되고 이 메긴 켈리라는 사람이 만약에 일론머스크가 쇠퇴했다 그럼 나도 쇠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메긴 켈리가 누구냐? 자, 보시면은요. 자, 바로 이 사람이 메긴 켈러입니다. 아나운서이기도 하고요. 미국의 변호사이기도 합니다. 자, 이천십사 년도 세계에서 영향력이 있는 백인 중에 한 명입니다 라고 아름다운 여성의 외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메긴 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인이에요. 자, 이런 영향력이 있는 이 메긴 켈리 게시글에 일론머스크가 답글을 달아놓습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답글을 달았냐? 굉장히 뜬금없어요. <laughs> 보이시죠 여러분들?
열 시간 전에 올라온 기사예요. 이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 고르크라고 답변을 달았어요. 고르크라고. 보이시죠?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아니고요. 정말이에요. 이 메긴켈리 게시글에다가 고르크라고 <laughs> 답변을 달았어요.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자, 쇠퇴는 좀 뜨거운 것 같아라는 고르크가 답변을 달았고요. 자, 보시면은요. 대서양은 그걸 강하게 거부할 수 있었으면 좋-, 좋겠다라고 바랬어 라고 게시글을 달아놨고, 그에 대한 답변으로 애틀랜틱은 로렌이 생명유지장치에 의해 운영하는 좀비 출판물입니다. 자, 본인을 까는 그런 애틀랜틱의 언론사를 좀비 출판사라고 깠어요. 스티브는 매우 실망할 겁니다 라는 답변을 달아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에 고르크가 뭐라 그랬냐? 자, 스티브가 로렌 알엔을 그렇게 썩게 내버려둔 걸 후회하게 될 거야 라고 같이 까고 있고요. 여기에 일론머스크가 뭐라고 답변했어요? 유령 이모티콘과 자, 웃고 있는 이모티콘을 다루면서 계속해서 이 고르크와 대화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게시글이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열 시간 전에 올라온 게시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현재 일론머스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그록이 만들어 놓은 이 챗봇 고르크와 계속해서 대화를 나누면서 이 고르크를 언급을 하고 있다. 자, 앞으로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일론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 고르크와의 대화를 이어갈 것이고요. 아직까지는 큰 이슈는 안 되고 있어요. 자, 하지만 일론머스크가 묻어 있고요. 다시 한번 일론머스크의 트위터가 뭐로 바뀔 수가 있다? 고르크로 바뀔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또한 이 현재 이 고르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여러분들? 바이낸스 알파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바이낸스에 이미 수수료 deposit을 입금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동성 풀을 만들어 놓고요. 어느 정도 트레이딩 볼륨을 끌어올린 다음에 바이낸스에 상장시킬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보시면은 원래는 이 윈터뮤트 전 세계 일 위 코인 마켓 메이커죠. 윈터뮤트에서 약 백만 달러 이상의 고르크코인을 들고 있었는데 지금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유동성 풀을 계속 입금을 시키면서 고르크코인의 각 거래소에 유동성 풀로 입금을 시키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코인 마켓 메이커가 누굽니까? 바로 윈터뮤트이기 때문에 이 고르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확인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윈터뮤트가 가지고 있었던 무덴코인, 네이로코인, 고트코인, 에이아이 십육 씨 코인 전부 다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큰 폭으로 상승을 좀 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차례는 뭐다? 이 고르크코인이다. 일론머스크가 언급을 하고 있고 윈터뮤트가 엠엠을 맡고 있는 이 고르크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확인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요 또 다른 on-chain 데이터를 확인을 좀 했어요. 집중해주세요, 지금부터. 자, 여러분들 여기 어디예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트럼프 가족, 트럼프 대통령 아들 에릭 트럼프가 운영을 하고 있는 트럼프 가족의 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어떤 코인이 들어있느냐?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수량은 굉장히 적어요.
하지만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on-chain 데이터 지갑 주소에 고르크코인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이슈만 해도요, 고르크코인이 앞으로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또한 정말로 아직까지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만약에 이 고르크코인의 수량을 늘려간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현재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오스코인과 온도코인을 매집을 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줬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들? 고르크코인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수량은 낮지만 현재 고르크코인을 매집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다는 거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요, 토트넘 유로파 우승 관련된 충분한 호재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구독자분들 혹은 고르크코인 홀더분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오늘은요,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코인 뭡니까, 여러분들? 에이아이 식스틴지 코인 추천을 좀 드렸었죠. 에이아이 식스틴지 코인이 현재 굉장히 위치가 좋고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어제 영상에서도 좀 추천을 좀 드렸었어요. 자, 그런데 현재 보시면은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제 영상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자, 정확하게 보시면은 빨간색 라인이 육십일 이평선입니다. 가장 위에 있는 이 육십일 이평선을 지지를 해주고요. 모든 라인 이백일 이평선, 이십일 이평선, 백일 이평선, 육십일 이평선을 모두 밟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어제 대비해서 몇 프로다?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크게 상승하는 코인들 찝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영상만 보셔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채널이 바로 저희 밈대장티비라는 거 꼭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정보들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속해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영상 촬영하기 전에 제일 먼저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먼저 올려드리고 나서 영상 촬영을 하고요. 자, 또한 뭡니까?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런 떡상하는 코인들, 앞으로 상승하는 밈코인들, 자, 또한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지 못하는 그런 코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들. 극초기 밈코인들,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지는 못하고 있는데 이런 코인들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다는 거 꼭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십오일날 추천드렸던 이 하우스코인 어제도 영상으로 올려드렸었는데 하우스코인 현재 상황이 좀 어때요? 자, 정확하죠, 여러분들. 어제 대비해서 약 삼십오 퍼센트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을 통해서도 올려드렸었어요. 자, 또한 저희가 진입했던 구간이 어딥니까? 날짜는 오월 십오일이었어요. 정확하게 오월 십오일날 이 하우스코인 진입 구간을 잡아드렸었죠. 바로 영 점 삼이공이 라인이었어요. 영 점 삼이공이 라인, 해당 빨간색 구간이었는데 해당 빨간색 구간 바닥을 retest 해줬을 때 두 번 찍어줬을 때, 자, 하락 채널 하단 부근에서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한 번 깨지고 나서 현재는 어떻습니까? 완벽하게 반등이 나와줬고요. 현재 모든 이평선들을 다 지려 밟고 올라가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돈 되는 코인들 여러분들 어디서 얻어요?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구독자분들께만 이런, 이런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서 저 밈대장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들 큰 수익 얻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저희 채널 입장 방법은요, 여러분들 좋아요 따봉 버튼 필수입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여러분들 해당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 자, 설명란 보시면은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가운데 파란색 주소를 클릭을 해주시고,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면은요, 해당 문의란 옆에다가 초대 딱 두 글자입니다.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만 해주시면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 계신 분들이나 피씨로 보시는 분들 혹은 티비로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이 화면이 안 나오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해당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해당 번호로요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저희 채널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딱 일 분만 시간 내시면 됩니다. 자, 일 분만 시간 내셔가지고요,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먼저 초대라고 쓰셔가지고 전송을 해주신 다음에 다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고르크코인 결국에 뭡니까? 현재는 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다. 자, 이십일 이평선 돌파, 지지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이십일 이평선과 이 저항선 보이시죠, 여러분들? 영 점 이삼사구 라인, 해당 라인의 저항선이 좀 걸려 있는데 한번 저항선을 뚫어내고요, 지지해주는 순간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상승분을 낮춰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지금은 매물대를 형성을 하면서 큰 상승을 위해서 매물대를 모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한 번에 폭발적인 상승빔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매집 안 하신 분들 혹은 고르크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차트 보면서 무빙을 보면서 다시 한번 고르크코인 홀더분들을 위해서 이와 같이 저희가 진입 구간 다시 추매할 수 있는 구간 다시 남겨드릴 테니까요. 해당 추매 구간 보시고 여러분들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요, 내가 팔면은 상승하는 시장이 바로 개미들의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고래와 세력들이 이길 수가 없다. 자, 이 이유는 뭐냐면은요, 여러분들 감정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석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 말은요, 고래들과 똑같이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과 똑같이 생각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냉정하게 진입가 익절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큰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고르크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처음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